일론머스크가 주 백 시간 일한다고 얘기했잖아. 나는 놀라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에 난 너무 놀랐어. 야, 이걸 왜 놀래지? 아, 당연한 거 아닌가? 그래야 그 정도 가는 거야. 일의 효율, 뭐 집중화, 뭐 중요한 휴식, 야, 개나 주라 그래.
대표님, 제가 유튜브에서 이런 영상을 봤어요. 부자가 될 사람들의 특징, 기질. 제가 부자가 되고 싶은데 대표님이 보시기에 제가 기질이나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.
부자가 되려면 아들을 낳아야지.
네.
부자지간. 편집해주세요.
대표님 주변에 또 부자가 많으시잖아요.
나 빼고 다 부자야. <laughs> 부자들의 특징은 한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. 첫 번째로는 남들의 비웃음을 사.
비웃음을 산다고요, 부자들이?
어, 약간 좀 이상해. 나는 이제 정상인이 아니냐는 표현을 많이 쓰는데 <laughs> 정상이 아닌 사람이 많아. 이상이나 꿈이 너무 큰 거지. 옆에서 봤을 때. 그리고 막 무조건 된대. 어, 뭐 왜 이렇게까지 막. 그리고 또 하나는 좀 급한 사람이 많아. 그러니까 느긋하되 일을 미루지 않고 하는 거지. 막 대충 하면서 급한 게 아니고 일을 되게 꼼꼼히 하고 잘 하되 일을 미루지 않고 쉬지 않고 하니까 이게 빠른 거야. 대부분 그런 사람이 많아. 목표가 백 미터 달리기를 하는 사람이야. 그럼 내가 백 미터만 뛰면 되잖아. 근데 내가 목표가 마라톤이야. 그럼 내가 완주를 못해도 내가 마라톤을 하려고 연습을 계속 했어. 일 킬로미터, 이 킬로미터라도 가겠지.
네네.
뭐 십 킬로미터라도 가겠지. 하다못해.
네.
더 열심히 하프라도 갈 거고. 그러니까 목표가 어디냐에 따라서 사람이 달려가는 과정이 좀 달라지는 것 같거든. 가만 생각해봐라. 내가 예를 들어서 월급 삼백에 여섯 시에 퇴근해서 저녁에 테니스 치는 거야. 워라벨이야. 내 꿈은.
네.
이 사람이 갑자기 부자가 될까? 절대 안 돼. 왜? 목표치가 이미 낮잖아. 이게 나쁜 게 아니야. 그럴 수 있어.
아, 그쵸.
어차피 한 번 사는 거기 때문에 정답이 없다고. 개고생해가지고 막 일주일에 백 시간씩 일해가지고 죽을 때 아무것도 못 들고 가는데 이게 과연 행복하냐라고 물어본다면 나는 과연 그게 행복하다라고 답변하기는 어렵다고 생각해.
아,
나 역시도 나의 인생이 지금 너무 행복하냐라고 묻는다 그러면 조금은 덜 행복하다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. 다만 내가 마지막에 느끼는 행복감 나는 그거야. 내 비즈니스 성공. 그리고 나를 따라와준 사람들에 대한 보답, 책임감, 이런 게 나에게는 행복감이 더 크기 때문에 나의 어떤 개인적인 삶을 포기할 수 있는 건데, 내 목표치가 좀 높고 계속 하려고 해야지만 이게 될까 말까 해. 역설적으로 부자가 되는 사람들을 보면 옆에서 들었을 때 치료가 필요한가? 하는 사람이 많아.
일론머스크도 보면은 좀 똘끼가 있잖아요, 사람이.
많지. 그분은 좀 똘끼가 있는 게 아니고 많지.
진짜 이상이나 꿈 자체가 남들이 상상하지 못할 정도인 것 같아요. 주 백 시간씩 일하잖아요.
일론머스크가 주 백 시간 일한다고 얘기했잖아. 나는 놀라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에 난 너무 놀랐어. 야, 이걸 왜 놀래지? 아, 당연한 거 아닌가? 난 이렇게 생각했거든. 그래야 그 정도 가는 거야. 이게 성공하는 사람들의 가지고 있는 특징 중에 하나야. 백 시간씩 일하는 사람이 우리 주변에 많아. 일을 많이 해. 일의 효율, 뭐 집중화, 뭐 중요한 휴식, 야, 개나 주라 그래.
그런 사람은 없어. 그렇게 성공한 사람 단 한 명도 없어. 다 미친 듯이 일해. 개처럼 일하고. 물론 이제 어느 정도 exit를 하고 나면 자기의 시간을 가질 수 있지. 근데 이 사람이 다시 또 일에 들어오잖아? 똑같이 일해. 내가 이번 주에 목요일 날 다시 미팅하는 대표님 중에 카이스트 출신 대표님 있어. 팁스라고 기술기업으로 인증받는 심사 같은 게 있어. 팁스라고. 팁스가 되는 회사는 되게 인정받는 회사 중에 하나가 돼. 그런 걸 이제 도와주는 회사를 하시는 분인데, 근데 이 사람 일하는 거 보잖아. 수험생처럼 일을 해. 카이스트를 가실 때 그런 어떤 습관들이 남아있잖아. 그래가지고 일을 할 때도 쫙 펼쳐놓고 아침부터 밤을 새면서 일을 하고 몇 시간 자고 일어나 새벽에 또 나와서 일을 하고 이렇게 일을 하시더라고. 그러니까 세상에 그렇게 일에 미친 사람이 많아. 모두 다 성공하는 건 아니지만 성공하는 사람 중에 그 정도 하지 않는 사람은 없더라고.
대표님, 그러면 하나만 더 얘기한다면 뭐가 있을까요?
하나만 더 꼽자면 제일 중요한 것 중 하나가 그런 사람들 중에는 새끼가 없어. 같은 새끼가 없다고. 도덕성이나 뭐 이런 준법 정신이나 이런 게 되게 막 낮고 남을 등쳐먹고 막 이런 거에 혈안이 돼 있는 사람이 없어. 이거 되게 중요해. 근데 적어도 자기 사람을 챙길 줄 아는 사람들이라는 거지.
확실히
내 사람들과 내 어떤 의리와 이득보다는 조금 더 중요한 게 뭔지 알고. 그러니까 소탐대실이 없는 거야. 작은 이익을 위해서 뭔가 그 신의를 저버리는 행동을 하지 않는 거지. 결국 왜? 그게 큰 역할을 하거든. 그게 더 크게 돌아오거든. 그런 사람들이 대부분이다. 스타트업이나 어떤 비즈니스 생태계가 혼자 할 수 있는 사업이 없어. 또 어느 시점에 투자를 받아야 되고 뭐 투자 유치를 하고 뭐 아이피오를 하든 exit를 하든 프로세스 자체가 내가 혼자 할 수 있는 건 없어. 회사라는 건 뭐야? 하나의 조직체야. 사장이 뻘짓거리를 많이 하거나 굉장히 나쁜 놈이거나 흔히 우리가 말하는 새끼야. 이 회사 절대 안 돌아가. 처음에는 이런 새끼들이 살아남을 수 있어. 작을 때는. 근데 회사가 커지고 성장하고 어느 가도가 딱 넘어가면 이런 사람들이 걸러져.
하나만 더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?
몇 개를 하는 거야.
제가 부자가 돼야 되기 때문에.
부자들은 그렇게 치대지 않아. 깔끔해. 교장 선생님처럼 하나만 더 하겠어 이러지 않아.
음.
깔끔하다고. 부자가 되는 사람들은 보통 자기 탓을 해. 남의 탓을 잘 하지 않아.
근데 자책하면 그것도 힘들지 않나요?
자책이 아니지. 정확하게 내 탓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. 잘 되는 거는 타인의 탓이라고 생각을 하고 안 되는 건 내 탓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런 사람들이 있어. 내 역할은 되게 작은데 되게 내 역할을 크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좀 있어.
아,
그건 좀 주의해야지. 근데 그러지 않기 위해서는 일단 이런 습관을 갖는 게 좋아. 잘 되는 거는 상대방의 탓이야. 안 되는 건 내 탓이다. 이렇게 생각하는 게 훨씬 비즈니스에 이로워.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명품 사업을 할 때 저 서랍장에다가 샤넬 가방들을 쭉 채워놨어. 몇 개가 없어졌어. 근데 누가 훔쳐간 거지.
왜 없어졌나요? 아, 진짜요?
음, 진짜로.
여기 대표님 사무실이잖아요.
내 방이지 여기는. 그리고 내가 잠금장치를 달아놨지. 그래서 이 방에 들어올 수 있는 사람이 그렇게 몇 명 없어. 없어졌어. 그거를 한 달 있다 알았어. 음, 맨날 보지 않으니까 찬장을.
네.
음. 근데 우리가 뭐 생각하기로는 여기 들어오실 수 있는 분들이 뭐 청소하시는 분들도 있고 우리 팀장들도 있고 나중에 알고 보니까 뭐 카드가 있어가지고 보니까 직원들이 다 들어오려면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더라고. 그래서 없어졌어. 그럼 이랬을 때 이 상황을 가장 좋게 넘어갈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 내 탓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. 내가 저 잠금장치를 더 확실하게 하고 이 찬장을 그때 안 잠궈 놨었거든 내가.
네.
어, 몇 명 못 들어오니까 내가 뭐 이거 없어지겠어?
했더니 없어진 거야. 물론 나쁜 놈은 훔쳐간 놈이 나쁜 놈이지. 그 사람을 잡아야 되겠지만 그 이전에 먼저 내 탓이구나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. 그러면 빨리 내가 뭘 할 수 있냐? 내가 지금 해야 될 걸 찾을 수 있어. 내 탓이야. 내가 뭘 잘못했지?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생겼지? 내가 저 문을 너무 여기 아니라고 생각하고 안 잠궜구나. 저 잠금장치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잠궈놨어 지금. 이제 앞으로는 안 생길 거야. 그러니까. 이제 없어지면 임 팀장이 가져간 거야. 임 팀장이 키를 갖고 있거든.
문제가 발생했을 때 내 탓이라고 생각하고 빠르게 어떻게 해결할 건지
음. 잘 되면은 직원들 탓이고 안 되면 내 탓이다. 이 말을 갖고 있어.
굉장히 깔끔하네요, 진짜.
음. 그런 게 필요하다. 내 탓을 하는 습관을 좀 들여야 돼. 일이 잘못됐을 때. 그리고 실제로 내 탓이야.